안녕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오늘 요가 갔다가 도수치료 갔다가 네일샵 갔다가 이럴 예정이거든요. 제가 오늘은 요가 갈 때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지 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붓기차 먼저 마시고 시작을 할게요. 이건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붓기차인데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약간 한약 같다. 맛은 되게, 냄새는 약간 한약 같고요. 맛은 그냥 물맛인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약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붙였던 패드를 톡톡톡톡 두들겨준 다음에 바로 두들겨줄게요. 짠! 이 제품은요, 앰플 앤 센텔 카밍 샷 앰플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에서 구매했는데 지금은 단종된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이 제품 되게 제가 단독으로 잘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가을이니까 건조하잖아요. 오늘은 크림까지 발라줄 거예요. 근데 앰플만 발라도 되게 괜찮아요. 딱 적당한 수분감에 적당한 광에다가, 광 보이세요? 두들겨 가면서 발라줍니다. 제가 모야모야병 수술 전에도 오른손이 마비가 됐었거든요. 아, 왼손이 마비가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 캐셔에서 알바하다가 다른 쪽으로 발령을 받았어요. 식품 쪽으로. 근데 그 식품 발령 받고 제가 작년 10월에 코로나 걸렸었거든요. 근데 퇴원하자마자 손에 힘이 풀리는 거예요. 왼쪽 손이. 근데 그래가지고 제가 코로나 후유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겼어요. 근데 제가 4월 말쯤에 또 마비가 되더니, 근데 그 전부터 자꾸 마비가 됐다가 돌아왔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 병원 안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자꾸 돌아오니까 후유증인 줄만 알고 그냥. 근데 4월 말부터 안 돌아오는 거예요. 쉬는 날 이틀로 잡아놨을 때 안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모야모야병 판단을 받았거든요. 근데 모야모야병 때문에 뇌경색까지 생겨가지고 그래서 손이 마비가 된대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쥐었다 폈다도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진 편인데 지금 그래서 재활치료 받고 있거든요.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손 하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손으로 두두두두두 해야 돼요. 근데 손을 많이 써야 된다던데.
그리고 이렇게 송화 크림을 바를게요. 이게 붉은기도 진정되고 많이 발라도 유분기가 안 생겨서 너무 좋아요. 이제 가을이니까 피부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저도 나이가 들어가지고 지금 나이 든 티가 조금 나죠. 콜라겐이랑 유산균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아이크림도 발라야 되는데 아이크림 좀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남은 거는 손에도 발라주시는 거 아시죠? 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톡. 그리고 중간중간에 붓기차 좀 마실게요. 그냥 물맛 나요, 물맛. 연한 물맛. 그리고 코스노리 화이트닝 드레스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토너 크림이거든요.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워낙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볼까 말까 하다가 이번에 세일할 때 샀는데 진짜 좋아요. 보여드릴까요? 손등에 살짝 테스트를 해보면 되게 로션처럼 발리는데 발림성도 좋고 살짝 꾸덕한 제형도 있고 이렇게 전후 보이세요? 대박이죠? 이거 왜 이제 샀나 싶다. 이 제품을 발라줄 거예요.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손등에 조금만 짜가지고 얼굴에 도포를 해줍니다. 이거 바르니까 완전 지속력도 좋고 톤업도 완전 잘 되던데요. 자연스럽게 눈썹을 그려줄게요. 여러분, 제가 속눈썹 펌을 했기 때문에 마스카라는 따로 하지 않을 거고요. 이거 팔레트를 사용할 건데 제일 연한 부분 있죠? 이 제품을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제일 이쁜 펄을 이용해서 여기 두 번째 펄을 이용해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저는 펄을 좋아하기 때문에 펄이 없으면 안 돼요. 펄이 없으면 안 됩니다. 펄을 발라줄 거예요. 짠!
그리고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제일 연한 부분 있잖아요. 제일 연한 부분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발라줄게요. 톡톡톡톡 두들겨가면서 톡톡톡톡. 짠, 이런 느낌. 그리고 속눈썹 영양제를 발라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틴트를 바를 건데요. 립밤을 바를 건데요. 이거는 디올 립밤 자연스러운 거 아시죠? 이거 바르고 나갈게요. 짠! 너무 이쁘죠? 복귀차 마저 마시고 나가야지. 치얼스. 이것도 유기견 후원 30일 상점 컵이에요. 너무 이쁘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오늘 요가 갔다가 요가 아침 10시부터거든요. 10시부터 11시까지인데 요가 갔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요. 처음에 친구 집에 갈까 생각도 해봤고 집에 갔다가 다시 나갈까 생각도 해봤어요. 요가는 11시에 끝나는데 3시에 도수치료거든요. 그때 시간이 너무 많이 남잖아요. 그래가지고 3시까지 도서관에 있으려고요. 그래서 이런 가방을 챙기는데 이것도 30일 상점 가방인데요. 완전 수납력도 대박이고요. 여기 카드 지갑 보이시죠? 여기 앞에 수납력도 있고 광고 아닙니다. 안에 뭐가 있는지 같이 보실까요? 짠! 자존감 수업 책 오늘 읽으려고 이거 가져가고, 그리고 이것도 30일 상점인데 광고 아니고요. 제가 30일 상점 진짜 이쁘고 귀엽고 저렴해가지고 자주 이용해요. 30일 상점 카드, 아, 카드란다. 지갑 있고요. 그리고 일기장, 오늘 일기 쓰려고 일기장 들고 갑니다. 일기장이랑 그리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충전기 있고요. 충전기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구매했던 핸드크림, 헉셀리 핸드크림 베르베르 포트레이트 핸드크림입니다. 이거 향도 좋고 되게 잘 발림성도 좋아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온호프 미스트, 바디 미스트였던 것 같은데, 온호프 포먼트 소희, 그 원더걸스 안소희님이 광고해가지고 구매해봤는데 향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요가하고 땀냄새 날까봐 들고 갑니다. 하고 그리고 뭐가 있냐면 제 가방에 필통, 마지막으로 필통 있네요. 필통하고 립밤 같은 거, 또 이어폰 이렇게 있고, 이것도 30일 상점에서 구매했는데 너무 귀엽죠? 나 그러고 보니까 30일 상점 엄청 많네. 그리고 이거는 클리오 쿠션도 구매했었는데요. 한 번도 안 사용해봤어요. 맨날 요즘 대충 입고 나가고 맨날 모자 쓰고 나가고, 그리고 막 화장도 잘 안 하고 맨날 뭐 토너크림 한 개 바르고 나가니까 화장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언제 사용해볼까요? 이거 신상이던데 사긴 샀는데 언제 사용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학원까지 한 30분 걸어가야 돼요. 버스 안 타고 걸어가려고요. 운동 삼아. 같이 가보실까요? 아가들 밥 챙겨주고 저는 가려고 합니다. 얘들아 잘 있어. 언니 갔다 올게. 앙이, 앙, 앙아. 언니 갔다 올게. 잘 쉬고 있어. 갔다 올게. 여러분, 저는 이렇게 갈 건데요. 날씨 완전 좋죠.
이거